유혜주는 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러분 저 아들맘 됐어요 라고 운을 뗐다. 이어 그는 왕자님이라고 조금 예상은 했었는데 이렇게 초음파로 로아의 존재감을 확인하니 뭔가 더 신기하고 그러네요 라며 소감을 전했다. 또 그는 젠더 리빌 파티를 위해 준비한 꽃을 공개하기도 했다. 인스타그램에서 해당 글을 본 네티즌들은 두 분 닮아 잘생긴 아들일 것 같아요. 축하드립니다. 등의 반응을 보였다. 지난 8월 유혜주는 이번 하와이 여행에서 돌아오기 전날 아기 천사가 찾아온 사실을 알게 됐다. 며 임신 소식을 알렸다. 유혜주는 과거 예능 얼짱시대에 출연해 이름을 알렸다. 현재 그는 쇼핑몰을 운영하는 사업가로 활동하고 있다. 2019년 승무원과 결혼 소식을 전한 그는 약 4년 만에 임신 소식을 전했다. 출산 예정일은 내년 3월이다. 현재 그는 유튜브를 통해 임신 브이로그 등을 업로드하고 있다.